연산빙고 게임의 기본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산빙고 게임은 먼저 구성은 주황색과 노란색 칩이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색깔 주사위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판은 앞에는 1부터 9까지 3 곱하기 3 판이 있고요. 뒤에는 1부터 16까지 해서 4 곱하기 4 게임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활용 게임 방법에서는 주사위를 3개가 아닌 2개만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차례에 주사위를 2개를 모두 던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나온 수를 덧셈을 하거나 뺄셈을 해서 올려놓게 되고요. 이같이 5 더하기 5나 5 빼기 5 했을 때 나오는 수가 없을 경우에는 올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람의 차례가 돼서요. 자, 3과 2가 있는데 이것을 3 더하기 2를 할 것인지 3 빼기 2를 할 것인지는 본인이 결정을 해서 칩을 올려놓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 3 더하기 2를 해서 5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람 차례에 자, 이 경우에는 1 더하기 1 해서 2에 올려놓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나온 수에 이렇게 칩을 올려놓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자 칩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면서 자신이 칩을 놓을 거를 계산을 해서 올려놓게 되는데요. 지금 칩을 다 올려놓았을 경우 이와 같이 빙고가 없을 경우에는 칩을 더 많이 올려놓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즉 여기에선 주황색 칩을 가진 사람이 이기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노란색을 가진 사람이 빙고를 한 줄이라도 먼저 만들었다면 이 노란색 칩을 가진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